안녕하세요, Jack Kim입니다. 오늘 시간에는 <clears throat> 그 아까 이 층까지 동영상을 올렸죠? 이번에는 그 윗면, 어, 윗면을 다 맞추기 대해서 올릴 텐데요. 네, 제가 쓰는 공식은 그 중급 공식이고요. 네, 지금까지 제가 올린 동영상은 모두 다 중급 공식입니다. 만약에 초보자인데 이걸 다 따라 하셨는데 저까지 다 똑같다, 똑같이 해서 외웠다 하시면 대단하신 거고요. 네, 진짜 상당히 대단한 겁니다. 중급 공식을 초보공, 초보자가 바로 외우다니. 시작합시다. 네. 저도 아직 중급 공식을 마스터는 못했습니다. 아직 없이는 못 맞추는 거, 물론 마, 이, 이씨는 맞출 수 있습니다. 네, 오늘은 이제 윗면 맞추기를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윗면 맞출 때는 이 공식을 오늘도 동영상으로 이걸 참고할 건데요. 네, 일단 여기 보시면 이 층은, 아, 이 층은 다 안 맞췄네요. 아, 죄송합니다. 네, 이제 이 층을 다 맞췄죠? 이제 여기서 이 모양, 이 모양과 똑같은 걸 찾습니다. 이 공은 이거죠? 네, 이거네요. 근데 삼 번은 보, 보면 안 됩니다. 지금은 이 단계에서는. 그래서 그 회전기호도 저번에 설명했는데 이거 소문자 F는 안 설명한 것 같아서 알려드릴게요. 소문자 F는 이 두 칸을 움직이는 겁니다. 두 칸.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그냥 F는, 어, 대문자 F는 하나인데 소문자 F는 두 개입니다. 두 개를 한 다음에 R, U, R prime, U prime, 소문자 F 하시면 여기가 맞춰졌죠? 이제 여기 이, 이 단계는 이제 없다고 생각하고 이제 삼 단계로 넘어갑니다. 여기 보시면 이제 이거와 똑같은 걸 찾습니다. 이 모양과 똑같은 거. 똑같은 게 이거 같네요, 이거. 네, 이제 이, 이 모양과 이렇게 똑같이 해주시고 이쪽으로 보고 알 투, 아, D는 설명 안 했나요? 일단, 일단 D, D는 이거이고요. D prime은 이거입니다. 네, 이제 이건 아시겠죠? 그러니까 여기 있었죠? 그러니까 여기선 D prime, R, U 투, R, D, R, U 투, R 하시면 여기가 윗면이 다 맞춰졌습니다. 네, 지금 오늘 동영상 여기까지인데요. 어, 만약 다른 모양이 나올 때가 많습니다. 네, 많은데요. 아, 이런 회전기호 안 올린 게 맞는 것 같은데. 아, 다 올렸을 건데. 아, 네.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F를 해준 다음에 알 유, R prime, U prime을 똑같이 세 번을 연속으로 해줍니다. 네, 해주시면 이거 윗면 다 맞춰줬고요. 근데 이런 것도 다릅니다. 항상 이 모양, 이 모양만 나오는 게 아니라 이 모양도 나올 수 있고 이 모양도 나올 수 있습니다. 근데 이거 혹시 이거 원-, 이걸 필요하신다면 지금 찍어도 되시고요. 네, 일단 그리고 이, 이 모양도 다 다르게 나올 수 있으니, 아 근데 꼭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가지만 나올 수 있습니다. 여기서는. 그러니까 이걸 잘 참고하시고 모두 다른 모양 때 맞춰보시고요. 연습하시고 잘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였습니다.